동원 참치 선물 세트 대량 구매 후기입니다. 가성비가 정말 끝내주는 상품이에요. 푸짐한 구성에 만족하며 구매했어요. 5위입니다. 동원 튜나리챔 O-8호 통조림 세트. 놀라운 46% 할인 기회. 넉넉한 구성에 부직포백까지 더해져 실속을 더했습니다. 11만 2천원 상당의 상품을 59,940원에 만나보세요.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. 4위입니다. 스팸 12호 선물 세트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넉넉한 구성으로 풍성한 식탁을 만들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26,350원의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세요. 3위입니다. 동원 참치 52호 세트. 놀라운 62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52,700원 상당의 풍성한 구성을 19,950원에 득템할 기회. 쇼핑백까지 포함된 완벽한 구성으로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2위입니다. 스팸 클래식 200g 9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율 53%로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스팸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CJ 스팸 복합 1호 선물 세트 5개들이 쇼핑백 포함 상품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온 가족이 좋아하는 스팸으로 넉넉하고 풍성한 마음을 전하세요. 소중한